천구백팔십 년대 책받침의 삼 대 여신하면 소피 마르소, 피비 캐츠, 그리고 브룩 쉴즈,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중에서 가장 먼저 세상에 얼굴을 알렸었던 압도적인 세기의 미녀 브룩 쉴즈의 이 충격적인 이야기가 얼마 전 그녀의 다큐멘터리 프리티 베이비로 세상에 공개됐습니다. 브룩 쉴즈가 성착취물의 생존자였다는 것, 그것도 가장 가까운 사람들한테 내몰렸다는 사실인데요. 그렇다면 대체 이게 무슨 일이고요? 과연 누가, 어떻게, 그리고 지금 두 딸의 엄마이자 쉰여덟 살이 된 브룩 쉴즈는 왜 이제야 이 사실들을 세상에 공개한 걸까요? 여러분들, 오늘 아주 놀라운 얘기, 그리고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채널 고정하시고요. 구독 잊지 마세요. 브룩 쉴즈는 태어나자마자 마치 모델이 숙명인 것처럼 십일 개월부터 아기 모델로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미국이 열광하는 이 소녀 모델로 활동을 하다가 열두 살이 되었을 때 프리티 베이비라는 영화에 출연을 하는데요. 이 영화 참 말이 많았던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천구백십칠 년 뉴올리언스에서 실제 있었던 그 미성년자 매춘부, 쉽게 얘기하면 아동 성매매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 실제 이 영화에서 지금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아주 불쾌한 장면들, 예를 들면 스물일곱 살 그 성인 배우와 브룩 쉴즈가 키스한 장면이라든가 그런 장면들이 참 많이 나와서 논란이 됐었습니다. 영화 감독이었던 루이말 감독과 이 브룩 쉴즈의 엄마 테리 쉴즈는 당시에도 많은 비판을 받았었는데, 브룩 쉴즈는 그 당시에 했었던 그 인터뷰에서 어떤 부정적인 멘트는 없었고요. 어린 브룩 쉴즈는 뭐 이 영화는 참 아름다운 영화였다, 이런 뻔한 말들만 했었죠. 물론 그녀가 너무 어렸으니까 당연한 거였는데, 특히 엄마였었던 그 테리는 당시 알코올 중독자였다고 알려져서 돈 때문에 딸을 팔았다, 이런 비판을 참 많이 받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녀를 보호해줄 성인이 단 한 명도 없었다고 알려졌었죠. 그리고 이 년 후에, 그러니까 브룩 쉴즈가 열네 살일 때죠. 브룩 쉴즈는 블루라군이라는 영화를 출연을 하는데, 이 영화 또한 논란의 요지가 참 많았던 영화입니다. 영화 스토리는 사춘기 소년 소녀가 이 배가 난파가 되면서 열대섬에 표류하면서 거기에 살게 되는데, 사실 둘이 서로 친인척 관계인데요. 사랑에 빠지고 아이까지 낳고 살다가 나중에 구조가 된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아직 미성년자였었던 이 브룩 쉴즈의 이 노출신과 근친상간 이런 이야기들 때문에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촬영지의 그 영상미라든가 브룩 쉴즈의 유명세 때문에 이런 이슈들은 천구백팔십 년 당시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었죠. 이 영화 이후에 열네 살이었었던 브룩 쉴즈는 청바지 브랜드 캘빈 클라인의 광고 모델이 되는데요. 그 광고의 카피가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You want to know what comes between me and my Calvins? Nothing.
여러분들 열네 살이면요, 중학교 이 학년인데요. 이 말도 안 되는 어이가 없는 카피 문구였는데 아무리 천구백팔십 년대지만 이게 용인이 됐다는 거, 그리고 이런 광고에 사람들이 열광을 했다는 것도 참 충격적이죠. 이후에 열여섯 살이 된 브룩쉴즈의 모델료가 하루에 만 달러, 그러니까 하루에 천삼백만 원이라고 이 타임즈에서 보도가 됐습니다. 당시 브룩쉴즈는 각 메인 패션지의 커버걸이 됐었고요. 심지어는 광란의 파티장으로 유명했었던 뉴욕 맨해튼의 클럽 오십사의 주 멤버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녀의 엄마를 비롯해서 모든 어른들이 브룩쉴즈를 아무렇지 않게 성인 취급했다는 얘긴데, 과연 브룩쉴즈는 행복했을까요? 이천구 년 런던 테이트 모던이라는 이 아트 갤러리에 걸려 있었던 브룩쉴즈의 한 사진이 경찰들에 의해서 제지가 되면서 결국 내려진 사건이 있었는데요. 자, 바로 브룩쉴즈가 열 살에 촬영했었던 누드 사진이었습니다. 참 충격적이죠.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오 년 브룩쉴즈가 열 살이 되던 해에 그녀의 엄마는 플레이보이 매체사에서 발간하는 슈거 앤 스파이스라는 잡지와 계약을 하고요. 브룩쉴즈의 누드 사진을 촬영을 하는데 이것 때문에 법적인 문제에 그 휘말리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결국 사진작가가 승소하게 됐다고 합니다. 어찌됐든 브룩쉴즈의 엄마가요, 어린 딸의 채 사진을 찍게 했고 그것을 돈 주고 팔았다는 얘긴데요. 어이가 없죠. 자, 이런 부류의 영화와 이미지를 가지고 아주 혼란스러운 삶을 살았을 것만 같았던 브룩쉴즈였는데 학교 생활만큼은 아주 철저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브룩쉴즈는 어떤 스캔들이나 마약이나 알코올 이슈 없이 명문대학이었던 이 프린스턴 대학교에 진학을 하고요. 프랑스 문학을 전공하는데 학교 성적도 아주 우수하게 졸업을 합니다. 그래서 브룩쉴즈의 이번 공개들이 세상을 정말 놀라게 한 건데요. 얼마 전 그녀의 다큐멘터리가 공개가 되고 브룩쉴즈는 인터뷰에서 또 하나의 충격적인 사실을 폭로합니다. 프린스턴 대학교를 졸업하던 그 시점이었던 천구백팔십칠 년, 그러니까 브룩쉴즈가 스물두 살이 되던 해에 브룩쉴즈는 어느 헐리우드 거물한테 폭행을 당했다고 털어놨습니다. 그 사람을 만나서, 그러니까 잘 아는 사람이었겠죠. 저녁 식사 후에 호텔방에서 사건이 벌어졌는데 영화 얘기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만나고 따라갔다가 이런 끔찍한 일을 당한 것이었습니다. 그녀가 밝히기를 당시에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아무도 자기 말을 믿어주지 않을 것이라 생각을 했고 이 일을 세상에 알리면 다시는 배우 일을 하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으로 두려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일이 벌어진 것은 천구백팔십칠 년이었고요. 그리고 알코올 중독 엄마를 가진 스물두 살의 브룩쉴즈는 충분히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을 거라고 저도 짐작이 됩니다.
이런 일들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브룩 쉴즈는 대중이 봤을 때는 정말 아무런 흔들림 없이 다수의 영화와 텔레비전에 그 출연을 하면서 구십칠 년 세계적인 테니스 선수 안드레 아가시와 결혼을 하는데 이 년 만에 이혼하죠. 이후에 이천일 년 티비 작가 크리스 엔치와 결혼을 해서 지금까지 잘 살고 있는데요. 이 둘 사이에는 두 딸이 있는데 지금 열여섯 살, 열아홉 살입니다. 브룩 쉴즈는 아이를 출산하고 산후우울증으로 또 한 번 고생을 했는데 의학의 힘을 빌려서 결국 치료하게 됐다고 합니다. 이번 다큐멘터리를 공개하면서 브룩 쉴즈의 인터뷰를 보면요. 이 딸들과의 대화가 종종 나오긴 하는데 브룩 쉴즈는 자신은 절대 자기의 딸들을 본인이 출연했었던 이런 영화에 절대로 출연시키는 일은 없을 거라고 못을 박았죠. 그리고 딸들은 엄마의 이번 다큐멘터리 제작을 아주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가 브룩 쉴즈의 그 오십팔 년에 걸친 인생 스토리와 그녀의 성, 생존기를 아주 짧게 제가 간추린 건데요. 이런 사실들만 보면요. 무엇 하나 부족할 게 없어 보였던 이 아름다웠던 브룩 쉴즈한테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게 믿어지지 않죠. 특히 단 한 번의 일탈 없이 너무나도 잘 지내왔던 브룩 쉴즈라서 이번 공개는 아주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수십 년 동안 조용히 지내다가 느닷없이 이런 아픈 상처들을 꺼내서 세상에 알리게 된 걸까요? 그녀가 이 피해자 입장에서 또다시 미투 운동의 일환으로 가해자를 색출해서 공격할 의도를 가지고 공개한 걸까요? 아니면 자신한테 이런 일이 있었고 인기가 식어지니까 너도 나도 만드는 다큐멘터리로 인기몰이 좀 해야 되겠다 이런 걸까요? 여러분들 과연 무엇이 진짜 이유일까요? 저는 이번에 브룩 쉴즈라는 사람에 대해서 재평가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 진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브룩 쉴즈 이야기에서 가장 큰 가해자는 엄마라고 다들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정작 브룩 쉴즈 본인은 본인이 피해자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는데요. 그녀의 많은 인터뷰 중에서 뉴요커라는 매체와 식스티 미닛이라는 인터뷰를 제가 봤는데 브룩 쉴즈는 한결같이 자신은 피해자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면 피해자가 아니라면 가해자는 없는 거겠죠. 그녀가 열두 살, 열다섯 살에 썼었던 그 인터뷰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 역할이 부담스럽지 않았냐라는 어른들의 질문에 어린 브룩 쉴즈는 아무렇지 않게 답변을 했었죠. 프리티 베이비는 아주 예술적으로 아름다운 영화였고 다들 영화 연출을 위해서 열심히 하셨고 그리고 본인을 최대한 배려해준 고마운 분들이다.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지금 쉰여덟 살이 된 브룩 쉴즈는 똑같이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코올 중독자였었던 엄마를 돌봐야 하는 자신의 처지를 피해자가 아닌 보호자라고 생각을 하고 엄마를 돌봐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오히려 촬영장이 가장 편안하고 안전한 곳이었다고 밝혔고요. 그런 야하고 수준 낮은 질문들을 하는 언론들의 저속함을 비난했습니다.
성폭행을 당한 사건에서는 분명 브룩쉴즈는 피해자죠. 그런데 그녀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삼십 년 전에 그를 다시 소환해서 벌 주자는 게 아니고 이제 그 사람은 자신의 인생에서 아무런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아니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모든 단계에서 누군가가 비판을 할 때마다 그것은 그 사람들에 대한 거라는 게 너무나 분명해졌었습니다. 나는 그것을 몇 번이나 봤고요. 난 내가 아니라 당신이 그 문제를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은 내가 그 문제를 갖기를 원하는데 난 그렇게 놔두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난 피해자가 아니고 어떤 식으로든 당신한테 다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당신한테 힘든 거죠. 세상에 대한 나만의 관점을 유지할 수 있었던 방식이 자랑스러워요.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내 재능을 위해서 더 많이 고군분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저한테 재능이 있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는데 그게 바뀌어버렸어요. 특히 제 다큐멘터리를 보고 나서 내가 얼마나 많은 일을 해냈고 아직도 얼마나 많은 일을 하고 싶은지 믿을 수가 없답니다. 나는 지치거나 화가 나지 않았어요. 저 아직 여기 있답니다. 자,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브룩 쉴즈가 다큐멘터리와 인터뷰를 통해서 세상에 이야기하고자 했던 거는 이런 시련을 겪으면서도 또는 이런 시간들을 지나왔지만 본인은 계속 전진해왔기에 자랑스럽고 떳떳하고요. 앞으로의 발전할 자신이 더욱 기대가 된다. 이런 거죠. 저는 이 말이 너무 의미가 있고 그 어떤 것보다도 힘이 느껴지는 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특히 본인을 피해자라고 보는 그 시선들에 대한 브룩 쉴즈의 관점, 피해자가 되는 것도 자기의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관점, 이게 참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딸들한테 힘들었었던 엄마의 과거를 보여주면서 나 그동안 힘들었으니까 나 좀 바라봐줘, 이런 게 아니고요. 상황이 이랬었고 그 당시에 본인이 생각한 해결점은 그 꿋꿋이 잘 사는 것이었고 육십을 바라보는 앞으로의 내가 더 기대가 된다라고 말하는 이 당당한 엄마의 모습을 보여준 정말 격이 다른 브룩 쉴즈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녀의 다큐멘터리 프리티 베이비는 사월 초에 개봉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 다큐멘터리 꼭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그녀의 이야기는요, 단순히 미투 피해자 코스프레 스토리가 아니고요. 시대와 성차별 그리고 선입견을 뛰어넘어서 한 인간이 전진할 수 없는 한계점은 없다. 그리고 관점을 어디에 두고 살아가냐로 인생이 달라지는, 그러니까 현재 진행형 인간 승리 스토리가 아닐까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방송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힘든 시간 이겨내신 분들의 멋진 글들 기다리겠습니다.